안녕하세요, 디크리에이티브입니다. 저번 편에 바다 안에 등대섬 만들었죠? 바다 떠올리니까 갑자기 제가 좋아하는 상어가 떠올라서 상어를 갑자기 만들어야겠어요. 뭐 어디다 넣을지는 일단 만든 다음에 생각해보죠. 저는 Sculptris라는 ZBrush랑 비슷한 프로그램으로 상어를 그냥 만들어봤어요. 이 프로그램도 처음 써보는 건데 은근히 재밌더라고요. 뭐 대충 형태를 잡아주고 이빨을 이렇게 겹겹이 상어처럼 잡아 뜯어봤어요. 앞에서 보고 하니까 이빨이 다 누워있더라고요. 그래서 옆으로 이빨을 다시 뽑아줬습니다. 상어 같나요? 상어의 턱 근육을 한번 표현을 해봤는데 뭐 잘 된 건지 모르겠네요. 콧구멍을 뚫어줍니다. 상어 등 지느러미가 생각보다 생각대로 쉽게 만들어지지 않더라고요. 눈이 들어갈 구멍을 뚫어주고 상어의 아가미를 그냥 마우스로 그어봤는데 몇 번의 실패를 통해서 좀 괜찮은 아가미 모양을 찾았어요. 처음 만들어 본 것 치고는 잘 만들었다고 생각합니다. 눈을 깔끔하게 뽑고 싶었는데 어, 굉장히 여드름 피지처럼 이상하게 나와서 에휴, 뭐 어때요? 무작정 만들기인데 어차피 조그맣게 출력하면 보이지도 않아요. 자, 이제 저장을 하고 slicing을 해봤습니다. 이건 큐비콘 쓰리디 프린터 slicing 프로그램 큐비크리에이터예요. 자, 출력을 하는데 사실 한 네 번 정도 실패했어요. 그래도 어찌어찌 우여곡절 끝에 상어가 나왔네요. 잘 나오죠?
빨간색으로 출력한 이유는 입안에 빨간색을 안 칠하려고 출력했습니다. 편하게요. 강원에프씨가 파이널 A그룹 확정에 나선대요. 색칠하다 읽어봤어요. 먼저 물감이 잘 입혀지기 위해서 젯소를 바르고 그 위에 아크릴 물감으로 채색을 해봤습니다. 이빨이 너무 조그매서 슬슬 문지르니까 뭐 어떻게 되긴 했어요. <laughs> 어렵지 않더라고요. 자, 이렇게 출력된 상어 모델링입니다. 어떤가요? 저는 꽤 만족하고 있어요. 여기까지 상어 만들어 봤고요. 다음 영상에서 계속 만들어 보겠습니다.